일터소명 묵상, 사람을 남기고 세우는 일의 중요성. 영화 홀랜드 오퍼스는 제목을 통해 홀랜드 선생님이 평생 추구한 인생의 작품이 무엇인가 질문합니다. 4년만 음악교사로 일하여 작곡할 자금을 마련해 위대한 교향곡 작곡가가 되려는 꿈을 가진 홀랜드 선생님이었습니다. 그런데 30년간 고등학교 음악교사로 일하다가 정년 퇴임을 하게 되었습니다. 깜짝 이벤트로 준비한 퇴임식에서 제자들이 선생님을 위한 선물을 마련했습니다. 재학생과 졸업생들이 홀랜드 선생님이 평생 한 곡 작곡한 아메리칸 심포니를 연습해서 선생님에게 초연 지휘를 맡겼습니다. 감동적인 음악 연주로 영화가 끝납니다. 영화는 홀랜드 선생님의 평생 작품은 유일한 교향곡이 아니라 바로 제자들이었다고 강조합니다. 우리가 평생 일하여 남기는 성과와 열매는 결국 사람 아니겠습니까? 오늘 말씀은 데살로니가전서 2장 17절에서 20절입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잠시 너희를 떠난 것은 얼굴이요 마음은 아니니 너희 얼굴 보기를 열정으로 더욱 힘썼노라. 그러므로 나 바울은 한 번 두 번 너희에게 가고자 하였으나 사탄이 우리를 막았도다. 우리의 소망이나 기쁨이나 자랑의 면류관이 무엇이냐? 그가 강림하실 때 우리 주 예수 앞에 너희가 아니냐? 너희는 우리의 영광이요 기쁨이니라. 일터에서 사람을 평가할 때 어쩔 수 없이 그 사람이 한 일의 성과를 통해 평가합니다. 그러나 성과가 그 사람에 대한 모든 평가라고 하기는 힘듭니다. 비즈니스 현장에서는 대개 사람보다 일을 더 중요하게 여기기 때문인데 성경은 일보다 사람이 더 중요하다고 가르칩니다. 비단 성경적인 관점만은 아닙니다. 요즘 리더십이나 경영을 말할 때 사람 경영에 대해서 많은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사람 중심의 원리를 어떻게 실천할까요? 우선 내가 하는 일보다 나 자신을 더 중요하게 여기는 자세를 다른 사람에게도 그대로 적용할 수 있어야 합니다. 내가 해놓은 일도 보람되고 귀중합니다. 마지막 날에 하나님 앞에서 확실하게 남는 것은 사람입니다. 데살로니가 교인들을 향해서 바울이 말합니다. 많은 사역을 했지만 하나님 앞에서 남는 것은 그가 복음 전하여 예수님을 믿은 성도들 뿐이라고 합니다. 바울은 비록 세 번의 안식일만 보내고 떠날 정도로 짧게 머물렀지만 그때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전한 복음을 듣고 회심한 사람들을 기억합니다. 그들을 가리켜 소망이고 기쁨이고 영광이고 자랑의 면류관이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이 강림하실 때 예수님 앞에서 구원받은 그 성도들이 귀한 열매라고 강조했습니다.
예수님도 하나님 나라를 실현하기 위한 일을 하시면서 사람을 중요하게 여기셨습니다. 사역하시면서 예수님은 제자들을 불러 따르라고 하시고 함께 지내며 훈련을 시켜 후계자로 세우셨습니다. 제자들은 부족함이 많았지만 예수님의 제자 훈련을 통해 예수님을 이어 하나님 나라를 위한 사역을 감당했습니다. 물론 기업에서도 인재에 대한 관심이 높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을 일을 위한 수단으로 여기는 경우가 많은 듯합니다. 일이 목적이고 사람의 수단이 되기보다 사람이 목적이고 일이 수단이 되어야 합니다. 사람을 세우는 일은 영적으로 가치 있는 일입니다. 따라서 사람의 가치를 인정하는 성경적인 기업은 사람을 사용하는 것만이 아니라 세우려고 노력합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해내고 성취한 일들을 돌아봅시다. 여러 성과가 있을 것입니다. 동시에 나를 통해서 도움을 받거나 변화된 사람들이 얼마나 되는지 돌아봐야 합니다. 나를 통해서 주님께로 돌아온 사람이 있는지, 나를 통해서 성장하고 변화된 사람이 있는지 살펴봐야 하겠습니다. 나를 통해서 물질적으로나 정신적으로 도움을 받고 회복된 사람, 혹은 나를 통해서 지도자로 성장하는 사람이 있는지 돌아봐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 인생의 진정한 성적표입니다. 하나님이 천국에서 우리를 평가하실 때 바로 이 사람 성적표는 반드시 확인하실 듯 합니다. 이렇게 실천하겠습니다. 사람과 일의 성과 사이에서 생기는 갈등을 자주 경험합니다. 일에 대한 압박과 스트레스가 있더라도 사람이 다치지 않고 결국 사람을 세워주는 방법으로 일할 수 있는 지혜를 얻기 위해 애쓰겠습니다. 기도하면서 선하고 아름다운 방법을 찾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십니다. 사람을 사랑하시는 하나님, 우리의 현실은 항상 눈앞에 있는 일에 우선순위를 두게 합니다. 일보다 사람에게 더 가치를 두지 못한 부족함을 긍휼히 여겨 주소서. 사람을 세우고 남기는 일의 중요성을 저 자신이 깨닫고 사람을 남기는 일에 매진하도록 주님이 함께하여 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